예, 손 한번 들어주시고, 애기 하나예요. 아, 동영상이죠? 예, 엄마 아빠한테 하고 싶은 말 잠깐만 지나가고, 오케이. 엄마한테 하고 싶은 말.
엄마, 아빠, 잘 쳐볼게.
못 알아들었어. 뭐라고? 잘 쳐볼게. 아, 그래요. 잘 쳐. 화이팅! 어휴, 힘도 좋다. 여기 친구, 예, 부모님. 자, 동영상, 예, 우리 엄마 아빠한테 하고 싶은 말. 그래도 한번 해보자. 엄마 아빠 사랑해. 이런 말 한번 해줘야지. 그지? 자, 다시 시작.
엄마, 아빠 사랑해요.
뭐, 아버님이 눈이 촉촉해지셨습니다. 오래간만에 들으셨나봐요. <laughs> 알겠어요. 이쪽으로 오고. 우리 친구 가족, 우리 어머니, 동영상, 네. 아빠 신경 쓰지 말고 엄마 있으니까 엄마한테. 자, 엄마한테 하고 싶은 말.
엄마, 저희를 낳아줘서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것은 설정된 교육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예, 잘했어요. 우리 친구 가족, 예. 아, 우리 아빠한테 하고 싶은 말.
아빠 사랑해.
이거를 매일 해야 되는데 어느 순간 아이들이 안 하기 시작을 해요. 자, 이제 하면 돼. 틀어주면 내가 춤을 출 수 있으면 다른 음악에 춤을 춰도 돼. 알았죠? 1번 음악에 춤추고 있으면 추고 돼. 예, 우리 친구는 파이팅! 유일한 남학생, 남자 어린이. 야, 갑니다. 그리고 죄송한데 우리 아버님, 애기 머리를 어디서 깎았어요? 아버님이 안 깎았어요? 돈을 준 거예요? 오, 좀 샵으로 옮기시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살짝. 아니야, 멋있어. 잘생겼어. 자, 1번 음악입니다. 잘 보시고 판단합니다. 여러분들이 심사해요. 자, 화이팅! 음악 주세요.
도현아 다 쳐.
그렇지, 인사하고.
오.
자, 하나, 둘, 셋, 넷.
잘한다. 저.
예. 요 댄스는 저희가 예의 바른 댄스라고 하죠. 시작할 때 인사하고 끝날 때 인사하고. 잘했어. 현재 1등이야. 자, 이어서 2번 음악입니다. 다른 친구들은 춤추고 싶으면 춰도 돼. 자, 2번 음악 주세요. 자. 아, 가자.
도현아 다 쳐. 도현아, 도현이도 쳐. 도현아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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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현아 쳐. 쳐. 쳐.
예. 이 친구는 살 안 찌죠? <laughs> 활동량이 많아, 그죠? 예. 자, 이제 3번이에요. 자, 3번 음악 주세요.
도현이 쳐.
자, 이제 목 잡아야지, 목 잡아야지.
도현이도 잘 추는데.
그렇지.
도현이 쳐!
가자!
도현이 왜 안 칠까? 도현이 잘 치는데. 도현이 배우지 않았어?
예, 일단 여기까지 볼게요. 예, 잘했어요. 요 댄스는 뒷목 잡는 댄스라서 예, 어르신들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마지막이에요. 자, 갑니다. 4번 음악 주세요. 자, 일단 여기까지 봤어요. 박수를 받아볼 건데 누가 그래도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잘 췄는지 박수를 쳐주시면 되고, 우리 아버님 선글라스를 잠깐 껴주시고, 예, 오늘 심사위원이십니다. 박수 받고 나서 1, 2, 3, 4 중에 아버님이 판단했을 때 최고다 선택을 하시면 돼요. 예, 어디서 오셨어요? 김천? 아, 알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박수 한번 받아볼게요. 먼저 참가번호 1번이었습니다. 9살이고 이 친구가 제일 잘했어요. 박수! 1번이 좋은 게 있어. 너는 지금 현재 1등이야. 파이팅. 자, 2번 살찔 틈이 없는 이 친구 9살입니다. 이 친구가 잘했어요. 박수! 예. 아, 우리 아버님이 참 적극적이십니다. 자, 그리고 우리 3번, 예, 모든 댄스의 안무를 다 알고 있는 친구. 자, 이 친구가 잘했어요. 박수! 예. 자, 그리고 마지막 흔한 말로 여자 여자 해요, 애기가.
수제는
<laughs> 자, 이 친구가 잘했어요. 박수! 네. 아, 일단은 아버님은 이 박수하고 전혀 상관없어요. 심사위원장님이십니다. 1, 2, 3, 4 중에 아버님의 선택은 손가락으로 하나, 둘, 셋! 오, 알겠습니다. 심사료는 키링을 드립니다. 그리고 일어나시면 됩니다. 예, 일어나시고 5초 동안 반주 음악 없이 춤을 추시면 예, 됩니다. 왜냐면 다른 사람들이 속상하잖아요. 키링 줬는데, 그죠? 자, 5초예요. 음악 없어요. 자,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되시는 분이었다니까? 아까 일어나셨으면 올라오셔서 아버님 1등 할 수 있었어요. 예. 자, 우리 선물 애기들 하나씩 나눠주고, 자, 일단은 요번에 저희들이 새로 제작한 우리 잠깐만 기다리세요.
아직, 아직.
예, 키링이에요. 자, 1등에게는 오월드 자유관람권을 드리고요. 연간 회원이신 분이 받으시면 주변에 선물하시면 좋은 선물이고요. 하시면 안 되는 거, 그 채소 가게에 내놓으시면 안 됩니다.
판매, 판매. <laughs>
이거는, 예, 그 공기관의 유가증권이기 때문에 절대 안 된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1등 가겠습니다. 박수가 쭉 잘 나왔고 심사위원 평가도 있었는데 축하합니다.
와, 오늘 성관이 잘했는데.
예. 자, 다시 한번 엄마 아빠한테 하고 싶은 말?
엄마 아빠 사랑해.
네, 알겠습니다. 자, 차렷 경례 자리에 모실게요.
와.
들어갑니다. 조심해서, 조심해서 들어가요. 내려갈 때 미끄럽지 않게. 네, 천천히 천천히. 자, 요 무대는 여기까지고요. 8시에는 디제잉 공연 더불어서 서머댄스 공연, 예, 마련 중앙광장에서 되고요.